신약성경 고린도 전서입니다. 고린도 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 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까지고요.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이백칠십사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부터입니다. 시작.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오늘 이 저녁에는 오직 상을 받는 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우리가 흔히 인생을 마라톤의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사도 바울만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달려야 하는 삶이라는 것을 강조한 성경의 저자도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참 다름질한다라는 이 표현을 굉장히 많이 사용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왜 달려야 하는지, 그리고 일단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달리기 시작했다면 어떻게 달려야 잘 달릴 수 있는 것인지 오늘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안겨주는데요. 우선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왜 달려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지 관해서 살펴보기 이전에 우리는 거꾸로 반대로 한번 질문을 해보기 원합니다. 왜 우리는 달리지 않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맞춰 질문한다면 우리는 왜 열심히 달리지 않고 있는 것인가요? 우리 한번 올림픽 달리기 시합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올림픽에서 달리기 시합을 할 때요, 시합의 우승자에게 단순히 다른 사람보다 빠르다는 칭찬과 명예만 주어진다면, 아, 정말 빨리 잘 뛰셨네요 하고 사람들이 그냥 칭찬만 해주고 명예만 주어진다면 정말로 그것을 위해서 죽을 힘을 다해 다 뛰고 그렇게 뛰기 위해서 몇 년 아니면 몇십 년 동안을 그렇게 준비하면서 나오겠습니까?
아니죠. 그럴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달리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거든요. 선수들이 자신의 삶을 걸고 죽도록 연습하고 죽도록 시합에서 뛰는 이유는 바로 상 때문입니다. 상을 받아야 더불어 명예도 가치가 있기 때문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시합에 나온 많은 선수들이 아무 욕심 달리, 아무 욕심 없이 한번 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달리기 좋아하는 사람들 나와서 그냥 달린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그 시합이 정말 재미있을까요? 달리는 사람도 달리는 사람이지만 보는 우리도 정말 지루해 죽을 겁니다. 모든 선수들은요, 상이 있기에 열심히 달리고요, 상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바로 우리 삶에도 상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십사 절에서 열심히 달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달리는데 어떻게 열심히 달리냐면 상을 받는 사람과 같이요. 아니, 시합에서 상을 받는 오직 한 사람과 같이 우리가 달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달리고 있지 않은가요? 왜 우리는 열심히 달리고 있지 않냐는 것입니다. 저는 그 이유를 우리에게 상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사라졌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 상태를 저는 두 가지로 다시 요약해서 제시하고 싶은데요. 첫째는요, 우리는 지금 현재 달릴 수 없는 상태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달릴 수 없는 상태는요, 우리가 열심히 달리다 지쳐있는 상태라기보다는 달려보기도 전에 달릴 수 없는 상태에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 대해서 천로역정의 저자 존 번연이라는 영국의 설교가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건강하다면 소망은 결코 병들지 않는다. 그분의 말대로 하면요, 지금 우리는 우리가 병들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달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병들어 있는 상태, 바로 소망이 사라진 상태 때문에요. 우리는 상을 받을 사람이라는 소망이 병들어 버렸기 때문에 건강한 믿음으로 열심히 하나님을 위하여서 달리지 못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비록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달리기 경주, 레이스로 묘사하지만 사도 바울은 지금 우리들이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치열한 경쟁의 삶을 살아가며 버텨낸 사람만 상을 받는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그가 강조하는 것은, 단지 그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우리는 상을 받기 위해 그런 사람들처럼 열심히 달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시합에서 반드시 우승해야 하는 사람들과 같이 열심히 기대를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을 위하여서 달려가야 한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얘기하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반드시 상을 받기 때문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모두 상을 받을 충분한 자격이 이미 주어졌습니다. 달리기만 하면 하나님이 상을 주시는데 그 상에 대한 소망과 기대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달리는 것은 상상도 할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이요, 달리면 반드시 상 주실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기대가 다시 살아나면 여러분은 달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지루한 예배 시간일지라도요, 어린아이들한테 얘들아 예배 끝나고 선물 줄게, 상이 있어. 그러면 아이들이요, 태도가 틀려져요. 예? 아이들 눈빛이 초롱초롱해진다니까요. 어른이라고 달라요? 아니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이럴 때는요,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는 더 주의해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접근해야 돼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뭘 주신다고요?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는 믿음이 없으면요, 못 달립니다, 여러분들. 어쩌면 우리는 어린아이들처럼 상이 없으면 아예 안 달리는 체질이에요. 그런 우리를 하나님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믿으라고요. 우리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반드시 상 주신다는 것을 믿으라고 히브리서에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상 주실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살아나면 다시금 여러분들은 달려갈 수 있습니다. 못 받는 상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단지 달리지 않아서 못 받는 것뿐입니다. 얼마나 신나요? 달리기만 해도 상 주신다는데 믿음으로 한번 달려보세요. 한번 열심히 달려보시라니까요. 그래서 다 상 받으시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요, 우리가 달리기는 달리는데 열심히 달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상이 우리의 기대만 못 미치기 때문에요. 다시 말하면 달리면 상을 받을 것이라는 기대와 소망은 있는데 그 상이 우리의 기대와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열심을 내고 탐내고 달릴 만한 상이 아니라는 생각 때문에 우리는 열심히 달리지를 못합니다. 이십일 세기 복음주의 최고의 신학자라고 말하고 있는 제임스 패커라는 박사님이 이런 말을 하셨어요. 우리에게 약속된 영광의 소망에 대해 오래도록 확고하게 사고하지 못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단조롭고 활기 없는 삶을 사는 주된 원인입니다. 활기찬 그리스도인들은 천국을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스스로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은 정말로 활기찬, 정말로 역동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십니까? 성경을 봐도 그렇고요. 제임스 패커 목사님의 말, 박사님의 말에도 그렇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최고의 상, 천국만 생각해도요, 우리는 활기차게 역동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최고의 상 천국, 하나님의 나라, 이 삶이 우리들의 현재 삶 가운데 경험되어지면 우리는 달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경험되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달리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달리기는커녕 질질 끌고 가지요. 그냥 죽도록, 죽을 때까지 달려야 나중에 받는 상이 천국이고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하지 말고 어디 있다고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다시 말하면 천국은 지금, 하나님의 상은 바로 지금 여러분이 달리시는 그 삶 가운데 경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구원받았잖아요. 그러면 구원받은 천국에서 사는 사람과 같이 우리가 열심히 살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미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들이 멀게만 느껴지는 삶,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들이 나와는 전혀 상관없이 느껴지는 삶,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달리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달리다가 그만 포기하고 달리기를 이제는 멈춰버립니다. 하지만 달리는 중에, 열심히 달리는 중에 계속해서 체험되어지는 천국에서뿐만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도 경험되어질 하나님의 수많은 약속의 축복들과 영광의 역사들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면 우리는 오늘도 달립니다. 그냥 안 달리고요, 열심히 달린다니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달리는 중에요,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보물 같은 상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다 받으시면서 한번 뛰어보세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보물찾기 해보셨잖아요. 그렇죠? 예? 보물을 남들보다 더 많이 찾기 위해서, 더 빨리 찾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뛰어봤는지 한번 해보셨잖아요. 안 해보셨나요? 해보셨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뛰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그렇게 빠르게 뛰시면 되는 거예요. 찾으면 한 개 더 찾은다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빨리 달하면 하나 더 가질 수 있다는 그 욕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선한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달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달리면 반드시 받는다고 믿으시고요. 더 많이, 더 빨리 달리시면 더 많이 찾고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대하세요. 하나님이 주실 상을 위해 열심히 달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그 상이 날마다 날마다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은 거 두 개 받으시면요, 좀 나눠주세요. 혹 넘치게 받으셨으면 다른 사람들과 한번 나눠보세요. 알았죠? 근데 좀 달려보셔야 그거는 받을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학교 다니시면서 상 한번 못 받아보신 분들, 이 상은 공짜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잘한다고 받는 거 아니고요, 달렸다 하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번 달려보세요. 알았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왜 달려야 하는지, 왜 우리가 열심히 달려야 하는지는 잘 알았습니다. 그런데 상을 받기 위해서는 그냥 달리면 안 돼요. 어떻게 달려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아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요, 달, 그냥 달리는 것이 아니라 잘 달리려면, 달리더라도 상을 받을 수 있게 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해요? 모든 일에 절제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에 절제해야 한다는 어감과 표현이 우리에게는 썩 그렇게 기분 좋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람한테요. 그 이유는 이 절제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고 잘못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 말에는요, 이 절제에 대한 사전적 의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요. 첫째는 잘라낸다는 표현이 있어요. 잘라내는 거예요. 삭제하고 절단해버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정도에 넘지 않도록 알맞게 조절하여 제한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이 두 가지 의미로 우리가 절제라는 성경적인, 성경적인 의미에 접근하면요, 절제는요 정말로 하기 싫은 거예요. 정말로 어려운 거예요. 왜요? 자꾸만 삭제하고 절단하고 자꾸만 나를 제한시키잖아요. 그런데 그동안 많은 크리스천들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크리스천의 덕목인 절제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예요. 엄마 이거 해도 돼? 하지마. 엄마 저거는 어때? 하지마. 엄마 이거는 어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의 종교가 뭐냐면 기독교가 돼버렸어요. 우리 기독교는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고 하지 말아야 할 엄청난 리스트를 가진 아주 답답한 종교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절제하면 우리 가운데 먼저 생각나는 게 뭔지 알아요? 하, 하기 싫어. 못하겠어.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절제의 의미를 한번 보세요. 이십육 절에서 그 의미를 아주 명확하게 말하는데요. 우리 이십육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잘 보세요. 향방 없이 달리지 않고 허공을 치지 않는 것이 바로 절제의 아주 성경적인 진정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절제의 의미를 두 가지로 요약하면 첫째는 방향성이고 두 번째는 정확성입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절제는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안 하는 게 아니고요, 해야 할 일들만 정확히 목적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절제는 우리 삶에 불필요한 것들을 잘라내고 삭제하고 제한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삶에 반드시 필요한 것들만 정확하게 골라내서 그것만 하고 그것에만 집중하고 몰두하는 것이 성경의 절제의 의미입니다. 이 세상을 보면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그런 사람들은 바로 절제가 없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방향성과 정확성이 분명하지 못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똑바로 목표를 정해서 일관적으로 가야 하는데 목표가 분명치가 않아서 늘 엉뚱한 일에 시간을 낭비하고 소비하고 허비하는 사람들이요. 그런 사람을 오늘 본문은 향방 없이 달려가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야고보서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닌 정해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 우리 이런 사람을 흔히 세상 말로 막 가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막 사는 사람이요. 그래 될 대로 되라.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 저렇게 하면 되겠지. 되긴 뭘 돼요. 아무것도 안 되죠. 또한 허공을 치는 사람이요. 성경은 지금 이 허공을 친다는 표현을요, 싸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사람과 능력도 같아요. 기술도 같아요. 체격도 동일해요. 환경도 모든 조건이 동일한데요. 어떤 한 사람은 때려야 할 곳만 정확하게 때리는데 어떤 사람은 헛방만 자꾸 날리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는 어떻습니까? 누가 이겨요? 제대로 친 사람이 이기죠. 제대로 친 사람이 이기고 승리하고 상을 얻죠. 안 되는 사람 한번 보세요. 여기도 조금 저기도 조금 잽으로 암만 백만 날려보세요. 어퍼컷 한 방 날리는 사람만 못하죠. 이것도 찔끔 저것도 찔끔. 삶이 아주 중구난방입니다. 주어진 시간 가운데 해야 할 일을 명확히 분별해서 집중해야 하는데 정해진 것이 없으니 맨날 허공만 치는 사람이요. 잘 보세요. 지금 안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달리지 않는 게 아니라는 건요. 단지 헛되이 하고 헛되이 달리고 있다는 거예요. 허공만 치는 사람이요. 결과적으로 이런 사람 상을 얻지 못한다 말합니다. 하지만 상을 얻을 사람은요, 처음부터 분명한 방향을 가지고 정확하게 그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절제하면서요, 할 일만 하고요, 반드시 가야 할 길만 걸어간다는 거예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세계적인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우리나라가 낳은 세계적인 발레리나 강수진 씨라는 분이에요. 저는 약 팔 년 전에 이분의 인터뷰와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완전한 팬이 돼버렸는데요. 그분이 세계적인 발레리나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 얼마나 절제했는지, 정말로 이분이 화제가 됐던 한 가지 사, 두 가지 사진이 있어요. 첫 번째 사진이 뭐냐면 바로 그분의 발이에요. 다 뭉그러지고 거칠어진 그분의 발이요. 세계적인 발레리나가 갖고 있는 발이 그런 발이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이 그분의 몸매입니다. 굴곡이 없는 마른 장작개비 같은 몸매요. 그렇지 않으면 발레를 할 수가 없거든요. 체중이 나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자신을 절제함으로 여자에게 치명적인 아무 매력도 없는 발을 갖기 시작했고요, 몸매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그 삶을 결코 후회하거나 그 절제의 시간을 돌아보면서 끔찍하게 고통스러운 시간이었다 말하지 않더라고요. 음식을 절제하고 시간을 절제하고 사람을 절제할 때 그분은 절제할 일들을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하는 것으로 본 것이 아니라 해야 할 일들을 위하여서 그분은 그 모든 것을 과감히 포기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삶의 모토가 이거예요. 어제를 넘어선 오늘을 사는 것. 그분은 철저히 절제했고요. 달려가야 할 길만 달려갔고요. 정확하게 그 길을 걸어갔고요. 그래서 결국은 세계적인 발레리나가 되었습니다. 어제는 그분의 삶이 그렇지 못했지만 오늘은 그분의 삶은 전혀 다른 삶이 됐습니다. 절제하는 삶, 정확한 방향성과 목적을 가지고 달려가는 삶에는 그분의 말처럼 어제를 넘어선 오늘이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절제를 통해 내일 상을 받을 수 있다면 한번 어떠세요? 해볼만 하지 않겠습니까? 절제는요, 그래서 우리의 미래를 바꿔요. 상 받는 우리의 미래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현재 절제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지금 엉뚱하게 살아가면요, 지금 이것도 저것도 아닌 삶 살아가면요, 나중에 어떠한 삶을 살아가냐면 이것도 저것도 아닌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절제의 삶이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냐면 강수진 씨처럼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십칠 절의 말씀을 읽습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우리가 이 우리 몸을 쳐 복종해야 절제의 삶이 이루어지는데요. 다시 말하면 절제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복종하는 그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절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마하는 기술이 아니에요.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것들로서 우리가 갖는 것이 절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어 성경에서는 아주 이 의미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keeping under control. 복종한다는 것은요, 바로 누군가의 통제, 누군가의 컨트롤 안으로 들어간다는 표현입니다. 누군가의 통제예요. 우리로 절제하게 하시는 분, 우리의 삶의 트레이너, 트레이너, 우리를 절제하게 잡아주시는 분, 우리가 정확한 방향성을 잡고 일관되게 걸어가게 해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말하잖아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말하면서 마지막에 절제가 포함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이뤄낼 수 있는 것이 절제가 아니라 절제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로 잡아주셔야 절제하게 되고요. 우리가 알아서 정확한 방향과 목적을 설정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정확한 방향을 잡아주고 지시해 주시는 그분이 계셔야 우리가 상을 받는 그 길을 걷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성령에 붙잡히면요, 그분의 권위에 우리의 모든 것을 복종하면요, 성령님이 우리 삶 가운데 절제하게 하시고 결국 우리는 할 일만 하게 되고요, 봐야 할 일들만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권위에 모든 것을 다 맡겨버리면 그분이 우리로 상 받는 자리에 올려놔 주신다니까요. 절제의 삶은요, 훈련입니다. 훈련인데요, 그 훈련에 조력자가 있어야 돼요. 바로 성령님이요. 우리가 열심히 훈련해야 하지만 정확하고 바르게 훈련시키시는 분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성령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통제 아래 머리를 내리고 그분 밑으로 들어가 복종해야 절제의 삶이 가능하고, 그래야 상을 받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달리기만 해도 상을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그 상을 간절히 기대하시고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달려야 합니다. 왜요? 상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요. 하지만 달리더라도, 열심히 달리더라도 절제하면서 정확하게 방향을 정하고 달려야 해요. 그런데 상을 받기 위해서 우리로 절제하게 하시는 분은 우리가 아니고 누구라고요? 바로 성령님이에요. 달려야 할 길도요, 그 길에 정확한 방향도요, 그 길 위에 열심히 달리게 하시는 분도요. 그래서 결국 우리로 상 받게 하시는 분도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상은요, 은혜로 받는 거예요. 우리의 행위로서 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 완전히 붙잡히고 복종하셔서 모두 상 받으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내일부터 한번 제대로 달려보시겠습니까? 한번 달려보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오빠 달려있죠? 이거 남들한테 달리라고 말하면 안 돼요. 지금 내가 달려야 될 사람이에요. 내가. 아시겠어요? 누구 집사, 누구 권사, 누구 장로님 달려야 돼요. 아니요. 여러분이 먼저 달리시라니까요. 아시겠습니까? 남이 받는 상 받아서 나눠 먹는 그런 삶 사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받아서 나눠주는 삶 살아보세요. 체력과 상관없어요. 나이와 상관없어요. 환경과 능력과 기술도 아무 필요 없습니다. 성령님이 여러분을 달리게 하시면요, 상은 주어집니다. 아시겠습니까? 또한 한 가지 더 부탁드립니다. 누구도 여러분을 위해 대신해서 뛰어줄 수 없는 경주가 바로 우리 믿음의 경주입니다.
대리, 대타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이 직접 달리셔야 해요. 여러분의 자녀가 상 받고 싶으면 여러분의 자녀가 달려야 되고요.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의 아내가, 여러분의 친척과 이웃이 상 받기 원하시면 그 사람들이 직접 달려야 상은 받습니다. 여러분 통해서 받는 것은요, 나눠지는 것뿐이에요. 그 사람들이 받는 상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가정 모두가 달리셔서, 한번 멋지게 달리셔서 가정 모두가 상을 받는 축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는 달릴 준비 되셨습니다. 성령님께 의지하고 달리시면 상 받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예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축복드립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달려야 할 삶으로, 열심히 달려야 할 삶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런데 우리가 어찌하여 지금 머물러 있는지요? 우리가 왜 뛰지 않고 걸어가고 있는지요? 우리가 걷지도 않고 왜 좌절하여 앉아 있는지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도 우리의 모든 것을 성령께 맡깁니다. 성령께 우리의 머리를 조아리며 우리의 모든 의지를 내려놓고 그분께 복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올바로 달리게 하시고 우리로 정확하게 걷게 하시는 그분의 의지에 따라 우리가 다시 한번 달려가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달리면 우리 가운데 상 주실 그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열심히 달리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이여 우리 가운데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진 것을 통하여서 달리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것으로 우리가 달리는 것임을 믿사오니 주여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시고 충만함 가운데 우리가 열심히 달려가는 삶, 상받기 위해서 열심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시간 교회 앞에 몇 가지 광고 드립니다. 어, 오월은